우리는 흔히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이야기를 들을 때 그들을 우리와는 완전히 다른 범접할 수 없는 믿음의 소유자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마치 믿음의 세계에 존재하는 슈퍼맨처럼 그들을 나와는 다른 특별한 존재로 여기는 것은 어쩌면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환란의 장면들은 바로 그들과 같은 믿음을 품는 것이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역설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그들 믿음의 근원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그 험난한 인생을 살아냈는지를 깊이 들여다보며 우리의 믿음 여정에 큰 힘이 될 깨달음을 주의 말씀 속에서 얻고자 합니다. 첫째, 환란의 시작, 그리고 믿음의 동역. 다니엘과 세 친구가 역사의 무대에 처음 등장하는 때는 기원전 605년입니다. 그때는 신흥 강대국 바빌론이 남유다 왕국을 침공했던 1차 포로 시기였고, 히브리 역사상 가장 어두웠던 남유다 왕국의 멸망기였습니다. 나라를 잃고 가족과 헤어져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이국 땅에 포로로 끌려온 소년들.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참담하고 무너졌을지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들은 절망의 땅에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합니다. 다니엘서 2장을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꾼 거대한 신상의 꿈을 다니엘이 완벽하게 해석해낸 덕분에 세 친구 역시 바빌론의 높은 관직에 오르게 됩니다. 다니엘서 2장 49절에서는 이 일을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또 다니엘의 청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여러분, 그런데 혹시 이 장면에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하셨나요? 다니엘이 그들을 고관으로 임명할 때 그저 같은 고향 사람이고 같은 믿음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추천한 것이 아니라는 것 말입니다. 이 사건의 진짜 놀라운 순간은 다니엘이 꿈을 해석하여 왕을 놀라게 한 부분이 아니라 바로 그 이전에 있었던 2장 16절부터 19절까지의 내용일 것입니다. 왕의 꿈을 아무도 해석하지 못하자 왕은 바빌론의 모든 지혜자를 죽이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 역시 죽음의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그때 다니엘은 왕에게 시간을 달라고 요청한 뒤 곧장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모든 상황을 알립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긍휼히 여기사 우리와 다른 지혜자들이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구하게 하니라.
다니엘은 이 환란을 혼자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엄청난 환란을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임을 확신했고 그 믿음을 친구들과 공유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요청한 것입니다. 그들이 선택한 환란을 벗어날 유일한 해법은 상황을 나누고 함께 여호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이었습니다. 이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셨고 마침내 그들은 모두가 인정하는 전능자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로 불리우며 바빌론의 고위 관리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환란을 이기는 힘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며 그 힘은 믿는 자들의 나눔과 공감, 그리고 간절한 기도를 통해 현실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진정한 주인을 향한 믿음. 하지만 해피엔딩으로만 계속될 것 같았던 그들의 성공 스토리는 또 다른 거대한 난관에 부딪힙니다. 다니엘서가 놀라운 이유는 역사적 사실 속에서 믿음을 지키려 하다가 겪는 현실 속 고난을 너무도 적나라하게 그리기 때문입니다. 이방인 출신인 그들이 높은 자리에 오르자 당연히 그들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정적들이 생겨났습니다. 드라마에서 흔히 보듯 정적들은 어떻게든 이 세 친구를 끌어내리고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가장 사탄적인 방법, 바로 감시와 고발, 정죄를 사용합니다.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려는 자들은 세상 속에서 늘 사탄의 시험과 그가 주는 고난을 마주하게 됩니다. 세상은 아직 사탄에게 허락된 시공간이기에 그들은 어떻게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넘어뜨리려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세 친구는 정적들이 파놓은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거대한 금 신상에 절하라는 명령을 어긴 것입니다. 이것을 빌미로 정적들은 그들을 왕 앞에 끌고 가 그들을 고발했고 모든 계획은 순탄하게 진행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정말 흥미로운 부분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니엘서 3장 13절부터 18절까지의 장면입니다. 처음에 왕은 자신의 명령이 무시당한 사실에 극도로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세 친구가 왕 앞에 끌려오자 그는 비교적 차분하게 그들을 설득하려 했습니다.
이제라도 너희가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왕이 요구하는 것 딱 한 가지는 바빌론의 신 마르둑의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와 비슷한 장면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에서 사탄이 예수님께 무엇을 요구했습니까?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그렇습니다. 경배를 요구한 것입니다. 경배라는 말은 단순히 상대를 높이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주인에 대한 충성 맹세입니다. 느부갓네살이 원했던 것은 세상의 상식으로 보면 당연한 요구였습니다. 너희는 포로이며 이 땅에서는 내 바벨론 법과 내 신 마르둑을 섬겨야 한다. 그러나 세 친구는 왕의 온화한 설득과 긍휼의 눈빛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비록 몸은 바빌론에 있을지라도 자신들의 진정한 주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의 뜻이라면 살든지 죽든지 다른 신을 향해 충성 맹세를 할 수 없다고 분명히 선포합니다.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환란의 날을 앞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주인에 대한 명확한 입장 정리입니다. 이것은 거룩이라는 말과 온전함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 또는 온전함이란 세상의 수많은 주인들로부터 나를 구별하여 오직 만물의 왕이신 하나님 한 분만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겠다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반대로 거룩하지 못하다는 것은 입술로는 주님을 부르고 예배의 행위를 할지라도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자신이나 세상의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행위의 결과보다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에 우리는 결코 그분을 속일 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쇠가 펄펄 끓을 만큼 뜨거운 풀무불 속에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았던 비결은 자신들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목숨 걸고 분명히 했던 그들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환란의 때 진정한 성도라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앞으로 다가올 환란에 대한 지식이 해박하고 마지막 때라고 외친다고 해서 환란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성도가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충성된 마음을 매일 매순간 지키는 것입니다. 그 실천 방법으로서 매일 매순간 스스로를 돌아보고 점검하며 주님 외에 내가 은연중에 주인으로 섬기는 것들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알지 못했던 나의 숨은 의도까지 알려달라고 성령님께 의뢰함으로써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도록 내 삶의 모든 주도권을 그분께 완전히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다니엘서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깨어있는 신부의 삶이자 환란을 극복할 만한 믿음의 용사의 모습이며 기름이 채워진 진짜 믿음의 모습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니엘서의 또 다른 환란과 고난을 탐구하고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를 앞둔 성도들에게 당부하시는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